일로 나가도 되나?
여기가 우리가 들어왔던 길인가요?
아니요, 여긴 정문이고.
예.
네.
어, 내비가 이쪽 길 일단 안내를 해주네요. 합천에 제가 여기 학교로 왔던 것 같은데요.
아, 정말요?
예, 처음이 아니네요.
아,
꼬꼬님이랑 왔던 것 같아요.
어,
네, 저쪽이 요금 정산소.
전기 차량, 일반 차량,
예, 무인 정산기. 여기 잠시만요.
무인정산기?
이 카드 수납해 주시는 분이라 좀 바짝 붙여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가속 페달 퉁퉁 밟아보세요. 됐습니다. 핸들은 또다시 오른쪽으로 살짝 더 앞으로 가볼게요. 브레이크. 네, 오른쪽으로 더 가보시고요. 좋습니다. 예, 우리 황색 점멸이죠.
네.
주의해서 서행하시오. 바로 일 차로까지 또 붙으셔야 되겠죠. 이 차로 택시님들 다 막혔죠. 우리가 먼저 갑니다, 형님.
네.
스파크보다. 스파크가 우리까지 앞질러 올라오죠. 우리 뒤에 있었는데 왠지 아시죠?
네.
초보 스티커 때문에 그래요. 깜빡이는 꺼주는 게 낫죠, 형님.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지그재그로 돼 있는 거는,
경각심 가지라. 예, 언제든지 보행자들이 티 나온다. 어린이 보호구역, 노인 보호구역에 많이 그어져 있어요. 근데 어린이 보호구역이 아닌데도 실선 지그재그가 있는 곳이 있는데 무단횡단 많이 하는 사고다발구역에는 주로 많이 그어져 있어요. 이 지그재그를 배웠는데 발음을 직잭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살다 오신 짜님을 엊그저께 연수를 했는데 나이가 저희 어머니랑 동갑이었어요.
음,
미국에서 사십 년 운전하다가 예, 저희 집에 와서 예, 한국은 주차칸이 너무 좁아가지고 공식을 사용해서 배우지 않으면 주차를 못하니까 그렇게 주차를 했어요.
어, 네. 어, 영상 본 것 같아요. 네. 음,
직잭. 예, 발음 좀 좋나요, 형님?
좋으시네요.
예, 좋습니다. 회원님도 이제 초보 스티커를 보면 답답한 마음이 들어질 수 있어요. 그 이유는 예, 회원님이 어느 정도 이제 한다 싶은 마음이 들면 다른 초보들이 답답하게 보일 수 있어요.
제가요?
유독 회원님보다 느리게 간다거나 꾸물꾸물거린다거나.
음, 네.
근데 우리가 신호등 앞에서 자꾸 머뭇거리면 못 가요. 항상 주황불을 발견하죠. 그럼 딜레마 존이 걸리죠.
네.
가야 될지 서야 될지 망설여지는 구간. 근데 갈 때는 신속하게 가줘야 되는데 회원님 또 특징이 보다가 아, 거울을 보고 차량을 딱 보는 순간 브레이크 무의식 중에 밟아요.
네.
속력이 확 줄어드니까 못 가죠, 당연히.
네.
보내고 갈라 그러죠. 정체가 생기는 거예요.
음, 그럼 교통 흐름을 방해하는 거네요.
예, 좋죠. 어쩔 수 없어요.
여기서 우회전인가요?
예, 여기서 우회전하라 그러죠. 지포가 딱딱해지고 있는 소리 들리시죠, 형님?
지포요?
예, 천천히 가면 지포가 딱딱해진다. 좋습니다.
지포가 <laughs> 맞아요.
그래서 근데 애써 빨리 갈 필요는 없는데 회원님이 마음의 여유가 있고 없고의 차이일 것 같아요.
네. 네.
적신호, 예, 정지선까지 가볼게요.
음,
앞에 보시면 탑차가 약국에 갔는지 택배차인지 보시면 물건을 승하차, 뭐 적재하기 위해서 내릴 텐데 저 갓길에 세워놨잖아요.
네. 네.
차로는 두 개인데 우리가 점선을 넘어가지 않더라도 밟고만 지나가도 갈 수는 있겠죠.
네. 네.
근데 반대로 우리가 옆 차로에 달리던 차인데 우리 차선을 밟고 오는 차들이 있어요.
네.
깜빡이는 켜진 않았지만 그런 것도 회원님이 가능성 열어두고 운전하시는 것이 좋아요.
네.
그래서 우리 어디로 가야 되죠, 회원님?
직진. 아, 오,
예, 직진하다 우회전하라 그러죠.
네.
예, 지금 여기서 우회전이 아니죠.
네.
다리 건너가서 우회전 해야 되겠죠.
네.
우리 이야기는 하면서도 내비는 잘 보고 가야 됩니다, 회원님.
네.
좋습니다.
아, 또 신천대로를 타는구나.
예, 좋습니다. 부담스러운 거를 자주 해봐야 되겠죠. 택시 엄청 자연스럽게 저렇게 들어가보면 우리 차로가 없어지겠죠.
네.
예, 그래서 클락션을 빵 눌려주는 것도 좋다. 그리고 저 있을 때 클락션 눌려보는 연습해보는 게 좋아요.
네.
예.
여기 지나와 봤었는데.
한번 지나가 보셨죠? 이제 자연스럽게 깜빡이 바꿔가지고 붙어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계속 켜고 가다가 빠져야 되잖아요.
어, 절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네.
그죠? 그러면 우리가 합류한다고 깜빡이 켜고, 예, 또 진출해 보도록 할게요. 좌우 살피시고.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일 수도 있지만 깜빡이 습관이 돼버릴 수 있습니다.
어,
좁나요?
네? 조금, <laughs>
회원님 차에 비해서는요.
그죠.
예, 좋습니다. 회원님 속력이 빠르면 차량 컨트롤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네. 네. 아, 자전거는 반대편에 오는 거죠?
예, 자전거 역주행하는 줄 알았죠?
네.
근데 장사하는 것도 사실은 현이 팔긴 팔아야 되는데 상대방에게 맞춰줘도 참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많이 듣게 되잖아요.
국정원도 가고. 네. 네.
근데 평범한 직장 생활보다 차라리 이런 뭔가 영업이든 장사든 사업이 더 낫나요? 회원님에게는?
아니요. <laughs> 저는 회사, 이제 지금 그거 해보, 해다, 하다 보니까 자영업을,
예. 쉽진 않죠.
네, 누구 밑에 들어가고 싶어요, 이제. <laughs> 그래서 회사를 들어가고 싶어요.
근데 만약에 회원님이 잘 될 때는 잘 돼서 좋았는데 이렇게 잘 안 될 때는 예를 들면 직원들 월급 챙겨주거나 뭐 임대료 뭐 또 뭐 그 로열티 하다 보면 또 머리 아파지지 않나요?
네. 네. 그렇죠. 뭐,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은데, 이제 수- 뭐, 마진이나 이런 것도 생각해야 되고, 몸이 그리고 너무 힘들어요.
예. 좋습니다. 그렇죠.
진짜 육체 노동이니까.
맥주를 많이 드십니까?
저요?
예. 그 일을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아니요, 오히려 더 안 먹는 것 같아요.
배달해야 돼서.
<laughs> 네.
예, 좋습니다.
네. 어, 좀 추운데요.
예, 잠시 바꿨어요. 왜냐면 이 녀석이 어, 예, 그걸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카메라가 또 꺼질까봐 틀어놨는데 앞차 외기로 해놓으면 앞차 매연이 그대로 우리 코로 다 들어와가지고 바꿔놨어요.
네. 아, 드셔도 돼요, 그러면. 네.
멀어지면 다시 이렇게 다시 바꿀게요. 지금 안 춥죠?
네.
예. 끼어드는 차들 있다라고 우압류 도로 표지판 있죠.
네.
우리가 끼워줄 수 있으면 끼워주는 거예요. 무작정 끼워주는 게 아닙니다.
네.
큰 길에 있는 차가 우선이고 끼어드는 차들은 차선이에요. 예.
네.
우리 눈치를 보고 들어와야 되겠죠.
네.
앞차는 브레이크 등이 나갔는지 브레이크를 안 밟고 있죠.
네.
예, 가속 페달로 조절하고 있어요. 현님도 그렇게 앞차와의 안전거리 조절해 보세요.
네.
근데 배달 같은 거를 직접 하기보다는 그 배민 이런 거 이용하면 안 되나요?
아, 원래는 그때 한참 그 다들 배달을 시작하다 보니까
예. 예.
퀵, 그 오토바이가 퀵이 없어가지고 등록을 못 해가지고 차를 일부러 샀거든요.
예. 네네.
근데 또 오토바이 한 업체가 구해줘서 지금은 배달 보내고 있어요. 직접 안 해요.
아.
한번 가봤는데.
그러면 다시 차를 정리할 건가요? 그렇진 않죠.
아니요, 아니요. 계속 운전할 거예요. 예, 지금 할 때 해야지.
예.
아니면,
좋습니다. 우린 계속 가속 페달 밟으면서 예.
네.
저 두 대가 왜 우리를 추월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무 느려서?
북대구 아이씨로 빠지기 위해서 우리를 추월해서 갔죠. 그래서 우리도 달릴 때 달려줘야 되겠죠, 형님.
네, 네.
안전하게만 뭐 추월하면 뭐가 문제 되겠습니까? 맞죠?
네.
근데 너무 무리하게 안전거리도 없이 들어오는 차량들이 많다 보니까 위험하다는 거. 경찰관님이 여기 또 이동식 단속 카메라 찍고 있죠. 카메라. 저거를 단속하는 동안 경찰관님들 뭐 하나요? 차 안에서 라디오 듣고 있나요?
주무시죠?
<laughs> 예, 예, 그것도 업무 중인지는 모르겠지만, 예, 궁금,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네.
단속 중에 경찰관님은 뭘 하고 있을까? 예. 레이가 어떻게 할 것 같나요? 우리 앞에 들어오겠죠?
네.
예, 앞에 배, 똥차, 똥차라 부르나요? 배수차?
어,
예, 있으니까 저속 차량이죠.
네.
근데 가다가 이 차선이 계속 있으면 상관없지, 차선이 없다. 그럼 똥차가 우리 앞으로 또 들어올 수도 있다.
네.
오른쪽 거울을 또 보고 있나요? 제가 앉아 있어갖고 오른쪽 거울은 아예 제게 맡겨놓고 있는 건 아니죠, 언니?
네. 아니요, 봤어요.
예, 좋습니다. 왼쪽 거울 보는 횟수만큼 봐야 돼요.
네.
오른쪽 거울이 유연하게 보아질 만큼 돼야 회원님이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어요.
네.
티볼리가 무리하게 운전하네요. 어허, 또 저러고 또 차로 또 변경했어요.
음.
탑차가 있으니까 브레이크 밟지 말고 오른쪽 깜빡이 넣어보세요, 언니. 깜빡이만 넣어보세요. 브레이크 밟지 말고 가속 페달 밟습니다. 이제 들어가세요. 좋습니다. 가속 페달 더 힘껏 밟아보세요. 이 차 추월해보세요.
탑차요?
예, 쉬울 거예요. 느리게 가면서 왜 굳이 우리 앞에 들어왔을까요?
들어온 거였어요?
예, 우리 앞에 들어왔었죠. 우리 시야를 떼서 버렸죠. 깜빡이 끄시고 비상등 하나 날려주면 좋죠. 양보해줘서 고마워 라고 한번 전달해봤습니다. 또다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카메라 앞에 속력 조절, 오, 브레이크 좀 밟지 마세요. 팔십이죠.
네.
팔십짜리 줄일 필요가 없죠. 또다시 지하차도 타고 나갔다가 왼쪽 오른쪽 끼어들기 연습해 볼게요. 오른쪽 거울 한 번씩 또 봐주시고 전방 주시. 거울 볼 때 일 초 이상 바라보지 않아야 회원님이 차량이 한쪽으로 쏠리진 않습니다.
네.
가다가 이 탑차도 한번 추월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추월할 때는 항상 왼쪽으로.
네. 점선 나오면 추월할까요?
우리 앞에 또 들어오죠. 좋습니다. 우리가 추월 한번 해볼 사람 있으면, 이야, 거침이 없구나. 역시 트럭 기사님 다 있습니다.
어차피 빠짐 차량인데 굳이 왜 우리 앞으로. 진짜 저런 사람들의 뇌 구조가 어떤 마인드가 있는지 한번 뜯어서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조금만 천천히 가도 될 건데. 내로남불이라고 하나요, 님? 나는 끼어들고 앞지르기 해도 되지만 다른 사람들을 양보해주기는 싫은, 브레이크 애써 밟을 마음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저렇게 운전 많이 하시죠.
음, 못됐다.
하시다 보면서 아직까지 진상 고객을 만난 적은 없나요?
아우, 많죠.
많아요?
술 취하면 일단은
홀에서 주로 많습니까? 포장이 많습니까?
둘, 둘 다 많은데,
둘 다예요? 어떻게 대처하십니까?
포장은 이제 얼굴이 안 보이니까 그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고, 홀은, 홀은 상상 이상이고, <laughs> 제가 술이 취한 모습을 보니까 더 상상 이상이고, 두 개 좀 종류가 달라요. 제가 또, 네, 저기 서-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네, 제가 나이가 어리고 또 여자다 보니까 책임자인 거에 대해서 되게 불만이 많아요.
정체될 수 있어요. 네네. 음.
그리고 저희 알바생들은 사장님이라고 부르면서 저는 꼭 아가씨, 언니 이렇게 부르죠.
아. 그러면 현님이 직원들하고도 일단은 소통을 잘 해야 되고 직원들하고의 마음도 잘 나눠야 되는데, 문제는 나이가 또 그런 게 사람들이 깔보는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지만 직원들이 <clears throat> 회원님을 이 추켜 세워주지 않으면 어, 손님들도 그럴 수 있다는 거.
네, 네, 네.
근데 회원님이 휘어잡아야 되지 않습니까? 맞죠?
저는 휘어잡죠. 애들이 꼭 사장님이라고 부르고 하는데 이제 그냥 제가 외, 외관이 어려 보인다는 이유로 알바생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음.
손님들이.
회원님이 근데 가게를 만약에 운영하다 보면 늘 어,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못하는 것들이 있나요? 예를 들면 뭐 인사나 정리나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또 상대방에게 내가 서비스를 최대한 잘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만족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저는 가게 가면 그런 것들이 어렵더라고요.
음,
인사를 최대한 잘해준다는데 상대방이 내가 인사할 때는 못 들어놓고서는.
음.
예. 그래서 앞전에 그 마산에 닭발 운영한다는 그분에게도 진상에 대해서 한번 물어봤었어요. 네.
저는 그래서 저희는 술집이다 보니까 손님을 무조건 이제 응대해서 신분증 검사를 해야 되거든요.
아, 네네.
그때 다시 인사를 하죠.
아,
안녕하세요 하면서 두 분이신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좋습니다. 예, 일 차로까지 들어가 보세요.
일 차로까지요?
예. 지금부터는 가속 페달만 사용해서, 예, 뗐다 밟았다 하면서 주행해 보셔요.
됐다 말고. 네. 네. 어, 고속주행은 무섭네요.
예. 손에 땀 나나요?
조금이요. 네.
조금 좋습니다.
선생님은 운전 경력이 얼마나 되세요?
저요? 운전 경력이 한 십이, 삼 년 된 것 같아요.
근데 십이, 삼 년이 되어도 사람들 못 가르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어, 가르치고 못 가르치고 중요한 것보다 그 사람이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하는 게 일단 쉽진 않은 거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은 자기가 이해가 안 되면, 예, 상대방이 못 가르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찌됐건 최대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알려주는 것이 제가 해야 되는 일인데, 근데 그런 게 있어요.
네.
저도 만나다 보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배우고 싶은 것만 배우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더 밟아야 됩니다. 큰 범프차 추월해 볼게요, 형님. 여기서는 달리는 코스예요.
그래도 될까요?
예, 레이 앞으로도 차 옵니다.
어,
브레이크는 밟지 말고 가속 페달만 조정하세요.
아니, 네.
왜냐면 이 차들이 멈출 게 아니고 갈 거니까.
네.
탑차가 또 들어오려고 하죠. 아마 우리 앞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 들어온,
예. 그 앞에 스파크가 있는데 스파크가 저속으로 가면 탑차가 또 들어올 수도 있어요. 하이패스. 이 차량은 하이패스 없죠?
없어요.
예, 요금 정산해야 되겠네요.
일로 들어가야 되죠.
예.
여기 고속도로인가요?
유료도로입니다.
아, 유료도로예요?
예, 톨게이트.
몰랐어요.
신호등이 그래서 하나도 없죠, 형님.
아, 신천대로 아니었나요?
그래서 빨리 가죠.
<laughs> 신천대로 유료도로 아닌데?
그쪽에 이제 통행세를 받는 거죠.
아,
고속도로 타고 가는 것 같은데. 예.
아, 이제 남대구 아이씨를 지나는구나.
이 차량이 어디로 등록돼 있나요?
그 등록이요?
예.
대구로 돼 있어요.
스파크 따라가요. 깜빡이 켜고.
어, 너무 빠른디.
그럼 속력을 많이 줄여야 됩니다.
네.
번호판 있는 곳에 앞바퀴가 있다 생각하세요. 우리 차에 가장 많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사이드 미러입니다, 형님.
네.
보시면서.
바퀴, 바퀴가 끓기진 않나요?
예, 바퀴가 지금 번호판 있는 곳이 흰색 선이 지나가지 않나요?
네, 맞아요.
예, 조금 더 가보세요. 이대로 가면 멀죠, 형님. 이렇게 번호편을, 통행권을 발급받을 때도 형님 브레이크 밟고 있었죠.
네.
근데 엉덩이가 떨어지면서 혹시라도 브레이크 밟던 발이 가속 페달 밟아버리면 앞으로 차가 나갑니다.
앞으로 가, 어, 또, 네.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 기어를 변속하는 게 좋다.
네. 네.
예, 계속 직진하는데 이제 깜빡이 왼쪽 켜놓고 계속 이제 우리 거울 보시면서 들어가야 돼요.
네.
차량들이 빨리빨리 달리죠. 우리도 더 빨리 가속을 해서 들어가셔야 되겠죠.
네. 네.
어, 고속도로를 타고 갈 줄 몰랐는데 고속도로를 타군요.
그러게요.
신천대로만 타고 가는 줄 알았는데.
저도.
내비 음성 듣고 보는 거는 어려운 거 없나요?
조금 어려워요. 그 거리를 삼백 미터인데도 막 모르겠고 그래.
예.
근데 소리가 왜 안 들리죠? 제가 키워놨나요?
잠시만요.
저거 줄여놨나요? 반대 건 것 같은데. 뭐지?
내비는 소리가 나오게끔 돼 있는데 내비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죠? 블루투스가 잡혀져 있어서 그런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그럴 수도 있어.
유천 하이패스
어, 네.
이제 들리죠?
아이씨를 지나고 있습니다.
예.
어, 여기 뭐 떨어져 있는데.
예, 그냥 그대로 지나갈게요.
약 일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타이어가 터졌네요.
어머나.
보통 대부분 트럭들이 타이어가 잘 터져요, 형님.
네.
무거운 걸 많이 싣고 다니면서 어, 타이어가 심한데도 불구하고 교체를 빨리빨리 안 하면 저렇게 많이 터집니다, 형님.
네. 이제 차선 옮길까요?
예.
차선 변경할 때 속도 유지.
다시 또 왼쪽 깜빡이 넣어보세요. 제가 한번 차로 변경해 볼게요. 보세요. 핸들은 형님 조금만 조정해 보는 거예요. 오른쪽 깜빡이 넣고. 형님이 근데 보세요. 핸들을 많이 조향하면 많이 조향한 만큼 또다시 핸들을 원위치하기 위해서 차량이 흔들흔들 거리죠.
네.
그래서 어머니나 이모가 볼 때 승차감이 불편해 보이는 거예요.
약 일 킬로미터 화원 옥포 아이씨에서 화원, 옥포
조금만 조향해도
음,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달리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차로 변경하는 게 형님이 안정적이지가 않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조금만 조금만 조향을 해서 얼마든지 차소 변경할 수 있는데 부모님 탔을 때 많이 조향하니까 차가 자꾸 꿀렁꿀렁.
약 오백 미터 화원 옥포 아이씨에서 화원, 옥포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네.
이어서 화원 옥포 톨게이트입니다.
톨게이트.
예, 깜빡이 넣고 들어가야 되겠죠. 거울 한번 보시고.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이어서 화원 옥포 톨게이트입니다.
깜빡이 꺼도 되나요?
네.
약 칠백 미터 앞 화원 옥포 톨게이트입니다. 통행요금은 천이백 원입니다.
두 차로 모두 만나네요.
하이패스 차로는 일, 오 차로입니다.
네? 두 차로 모두 뒤에 못 들었어요.
두 차로 모두 좌회전인데 나중에 만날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좋습니다. 지금 원심력에 의해서 차는 밖으로 벗어나죠, 형님.
네.
그러면 우리가 안쪽으로 붙어야 차가 밖으로 벗어나는 걸 막을 수 있어요.
네.
가속 페달 밟으면서 이제 하이패스 구간이 어딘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네.
예, 일 차로가 하이패스다. 그럼 깜빡이 놓고 우리는 화살표가 적혀져 있는 그 구간으로 이동해야 되겠죠.
어디요? 저기요?
예, 엑스엑스 화살표.
아, 아, 여기구나.
예, 좋습니다.
근데 너무 잘 안 보여요. 하이패스만 엄청 화려하게 되어 있고.
나중에 그러니까 화려한 거 아닌 곳으로 가면 돼요.
<laughs> 어, 화려한 거 아닌 곳으로.
예, 그렇게 찾아가시면 됩니다. 이번에 바짝 붙일 필요 없어요. 왜? 손을 내미니까 상대편도.
아, 네.
더 앞으로 가셔야 되겠죠. 좋습니다. 머리 통해서 핸들 살짝 우측으로 돌리면서 내비 따라 한번 가보실게요.
안녕하세요. 네.
가는 길에 주유소가 있으면 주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화원 송해공원 쪽에는 한 번도 안 오셨나요?
네. 살면서 처음 와보네요.
조금 속력이 붙어있는 편이죠. 안쪽으로 핸들만 미세하게 차량이 많이 정체됩니다.
오, 무섭네요.
과속하는 도중에 사고 날 수 있죠.
네.
네, 조심해야 됩니다. 앞에 무엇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네.
우린 직진.
네. 길이 막 이렇게 울퉁불퉁하면 차가 넘어질까 봐 무서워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런 게 있어요. 저런 큰 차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곳은 이 아스팔트가 좀 불어 있다라고 해야 됩니까?
네. 네.
방지턱.
어구.
예, 제가 제 목 지켰습니다, 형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죄송합니다.
방지턱이 있습니다.
많아요.
약 칠백
어, 형님 속도가 좀 빠르다고 느껴지진 않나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빠른가요?
예. 자꾸 코너링이 불안해. 이보세요. 어, 어, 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이거 운전대를 잡고
아니, 뒤에,
있습니다.
있어서 형님은 목은 괜찮은데 제 목은 아프죠?
약 칠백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아, 뒤에 차가 와서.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
네.
다들 천천히 달릴 수밖에 없는 좁은 도로에. 보세요, 지금.
죄송합니다. <laughs>
괜찮아요, 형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삼십으로 가요.
경치 좋네요. 뷰는 좋네요.
네, 저 처음 와요.
형님이 연애를 안 하니까 죄송합니다. 뭐 이것저것 가보란 소리를 못 하겠어요, 사실.
<laughs> 자꾸 짚어주시네요.
아니, 죄송합니다.
아, 아파요.
네, 아프지 않도록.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좋아요.